안녕하세요. 나나캣입니다. 오늘은 1월 22일 프라시아전기 업데이트 내용을 안내해드리려고 이렇게 방송을 시작을 하고 있고요. 저는 지금 크리에이터로 활동 중에 있고 상점 크리에이터 후원에 후원코드 나나샵 1112 입력해 주시면은 쿠폰 나올 때마다 보내드리고 있고요. 곧 또 신규 쿠폰 나올 예정이니까 후원 등록하시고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2개월 유지되니까 연장하기 간간히 해주시면 됩니다. 1월 22일 주요 업데이트는 신규 클래스 심연 추방자가 나왔다는 건데요. 착취로 적의 능력치를 흡수하는 캐릭터로 빠른 이동과 도약으로 적을 교란하고 제압을 할 수도 있고 넓은 광역 범위로 사냥과 지원에 효용적인 것도 있습니다. 주요 스킬, 스탠스마다 다른 게 있고 이렇게 나와 있고요. 지금 내용이 되게 많아가지고 간단하게 얘기 드릴게요. 클래스 체인지, 모든 클래스가 심연의 추방자로 클래스 체인지가 가능합니다. 2월 5일 수요일 오전 4시 59분까지 가능하고요. 아우리엘에서 트렌치 월드 계정당 1회 가능합니다. 클래스 변경 시에 아키 체화가 초기화 됩니다. 그리고 클래스 체인지 하셨는데 돌아가고 싶어 하면은 리턴 1회가 가능하고 리턴은 2월 12일 수요일 정기점검 전까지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들은 한 번씩 읽어보실 수 있게 URL 제가 같이 남겨드릴게요. 그리고 클래스 스킬 밸런스도 개선이 되는데요. 태양감시자 질풍 위력이 지금 상승했고요. 그리고 신규 상태 이상 해제 효과, 지금 심연 추방자가 나와서 착취, 해제할 수 있는 스킬 효과가 추가가 됐고요. 동일 등급일 경우에 착취 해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신규 상태 이상 효과 추가, 환영 검사의 환영 교란 스킬에 착취 적중이 추가가 되고요. 주문각인사의 경우 얼음방패 발동 조건에 착취가 추가되고 집행관 환영검사 주문각인사 착취 내성 효과 추가됩니다. 그리고 만화 회복량 개선, 향사수 주문 각인사 태양감시자 이렇게 물약 회복량이 올라가고요. 렐름 대난투 1월 30일 목요일부터 바이람 월드의 렐름 대난투가 시작이 됩니다. 매주 1회씩 총 4회차까지 진행되고요. 바이람 월드 내 모든 realm이 하나의 전장에서 격돌을 하게 됩니다. 이 진행 일정도 이 공지사항에서 확인을 해주시면 되고요. 되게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몬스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어떻게 진행하는지, 몬스터 소환 시간 지금 변경된 것도 이렇게 나오고요. 보스 처치 시에 어떤 전리품을 받을 수 있는지, 보스 이름에 따라서 이제 장비들, 드랍되는 장비들도 볼 수 있고요. 그 외에 이제 그 전장에 이제 보스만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 각각의 몬스터에게서 획득할 수 있는 성운군주, 여명의 고대무크로, 여명의 루벤스, 여명의 이시도르. 그래서 그 하나의 렐름에 다 모여서 싸우는 거기 때문에 막 먹고 먹히고 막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원하는 템이 있는 거를 아마 노리면 좋긴 하는데 그게 이제 생각처럼 되지 않으니까 그래도 또 재밌게 잘 즐기시기 바라고요. 레이드 던전, 레이드 메뉴 및 보스 레이드 컨텐츠가 추가가 됐습니다. 보스 레이드는 30레벨 이후에 스탠더들의 초반 성장을 도와주고요. 각기 다른 패턴을 가진 14단계의 보스 레이드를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스 레이드 에피소드도 추가가 돼서 메뉴 전기 땅거미 레이드 메뉴를 통해서 땅거미 전기 보스 레이드 에피소드를 확인할 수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14단계까지 있고 이렇게 레이드 달성할 수 있는 퀘스트 명이랑 레벨이랑 나와 있습니다. 보스 레이드 보상은 환영 열쇠고요. 환영 열쇠 선물은 매일 5시에 4개가 충전이 되고 최대 30개까지 보유가 가능합니다. 환영 열쇠 보유 시 보스 레이드 클리어 후 환영 전리품을 열어서 보상을 획득할 수 있으며 스테이지마다 소모되는 환영 열쇠의 개수가 다르다고 합니다. 지금 또 여기 보스 레이드 관련해서 어떤 게 나오고 레이드 또 업적 보상도 있고요. 주요 클리어 보상, 그리고 아이템 제작, 신규 추방자가 새로 생겼잖아요. 그래서 심연 추방자가 사용하는 장비 로드와 암릿이 추가가 됐습니다. 이제 등급 레벨 1레벨부터 55 전설까지 지금 나와 있는 상태고요. 신규 추가되는 심형 추방자의 장비는 기존 클래스의 장비와 동일한 획득처, 사냥 상점 등에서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규 전설 가더 브로치가 추가됐습니다. 전설 가더 브로치는 3개의 선택지가 아니라 단 한 종류만 존재를 합니다. 근데 뭐 추가가 이제 앞으로도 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전설 가더 브로치 용의 제작식이 추가가 됐고요. 이거는 이제 소모 골드 재료들입니다. 제작할 때 필요하니까 확인하시고 구매를 하시고요. 월광석, 태양석 가더 브로치의 강화석 구매 제한 조정이 됐습니다. 지금 주간, 월간 구매량이 이렇게 정해져 있었는데 기존보다 2배, 얘는 2배는 아니에요. 조금 더 상향이 됐다는 점. 그래서 빨리 강화를 하고 상위 등급의 브로치로 만들 수 있게 됐고요. 그리고 검은 칼, 레벨 5, 레벨 6, 중첩된 재앙의 검은 칼과 응축된 재앙의 검은 칼 아이템이 추가가 됐습니다.
난이도는 똑같고요. 기존에 이제 레벨 5, 6의 재앙의 검은칼과 동일을 하고 제작을 통해서 획득할 수 있습니다. 검은칼 여시면 오염도 장난 아닌데 그 오염도가 하향이 됐다고 하네요. 레벨 3 검은칼과 레벨 4, 5, 6 재앙의 검은칼 설치 시 오염도 증가량이 50% 하향됩니다. 중첩된 검은칼과 응축된 검은칼의 오염도 증가량도 함께 하향이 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우상은 살아있는 고고학 우상이 추가가 됐고 기억회복, 바이람을 제외한 전체 월드 대상으로 기억회복에서 요구하는 장비를 일부 대체할 수 있는 회상의 기억 석판 아이템이 추가됩니다. 회상의 기억 석판은 상점 메인 클래스 체인지 탭에 클래스 체인지 심연 추방자 상품 구매 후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신규 형상 심연 추방자에게서 유래된 형상 3종이 추가됐고요. 전설 1종, 영웅 1종, 일반 1종의 형상이 추가가 됐습니다. 그리고 신규 형상 보유 능력, 신규 이제 형상 나와서 보유 능력도 추가가 됐고요. 지금 이제 좀 크기를 커냈더니 지금 추가 피해, 피해 저항 이런 식으로 보유한 거에 따라서 능력이 올라가고요. 형상 탈 것 보유 효과 확대, 형상 탈 것의 초월 보유 효과가 확대됩니다. 보유 효과 1, 보유 효과 2, 이렇게 공격력 2 플러스 2, 초월은 형상 탈 것의 초월 보유 효과가 확대가 됩니다. 이제 2부 두 번째 거. 좀 더 이제 초월을 하시면 더 세지시는 거죠. 신규 정령, 정성을 등급 3종, 영웅 등급 4종, 희귀 등급 3종, 총 10종이 추가가 됐습니다. 이제 이거 좀 줄이면은 한 번에 보이긴 한데 글씨가 너무 작아요. 그래서 이제 보시기 힘들어가지고 제가 이제 크게 한 거고요. 신규 정령 보유 효과 추가. 신규 정령이 추가가 돼서 또 새로운 보유 효과가 생겼고요. 이제 누구누구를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여기 오른쪽에 있는 보유 효과 추가되니까 참고를 해주시고요. 어디까지 왔죠? 그리고 심연 추방자, 착취, 능력 추가 이것도 했고, 아키룬도 이번에 새로 나와가지고 이것저것 추가가 많이 됐어요. 신규 기억 회복, 무기 특화 장비 위주로 구성된 기억 회복도 추가됐고, 신규 아키룬 위주로 구성된 기억 회복도 추가가 됐고요. 다 챙겨야죠 이제. 몬스터 도감 목록 고고학 추가가 됐고요. 착취 적중 관련 능력치가 추가가 됐습니다. 11번 보유효과, 11번, 13번 보유효과 있죠.
적중이랑도 올라가니까 참고를 해주시고, 착취 관련 스킬 효과도 추가가 됐습니다. 기존 형상 탈 것 정령 보유 효과에 착취와 관련된 상태 이상 능력치가 추가된 거예요. 이렇게 보유 효과, 착취 관련된 내성, 적중 효과가 추가된 점 참고해 주시고, 형상초월 보유 능력, 영웅 1단계 형상초월 4레벨에 착취 적중 플러스 5% 능력치가 추가가 됩니다. 원래 있던 보유 효과에 추가가 됐고요. 형상 스킬 또한 착취 적중, 착취 대상 피해 능력치가 이렇게 형상에 따라 추가됩니다. 그리고 추가됐죠. 기억회복, 기존 기억회복 목록에 착취와 관련된 상태 이상 능력치 추가. 적중과 관련된 거랑 착취 관련된 거랑 그리고 내성과 관련된 것도 능력치 추가됐고요. 마법 부여 가능한 장비 중에 착취 적중 추가됐고요. 착취 내성 추가됐고, 하의, 이건 무기는 적중, 하의는 착취 내성. 추종자 효과, 착취 적중 4가 사막을 건너는 목적 항목 4번 효과, 불안을 떨쳐내며 항목 3번 효과에 착취 적중 플러스 2, 아키에도 아키 강화로 획득할 수 있는 능력치에 착취 내성, 착취 적중이 추가됐습니다. 그리고 많이 기다리셨을 것 같은데 저희가 이 파벌 담당관을 만나려면 그 중앙마을의 대성체, 근데 지금 이제 샘몬 마을에도 리뉴얼로 16개의 파벌 담당관이 모두 배치가 돼서 샘몬 마을에서 다 한 번에 받으실 수 있습니다. 퀘스트도 받고 그리고 일괄 구매로 상품들, 주간 상품도 구매하실 수 있고요. 샘몬마을 귀환 주문서가 있어서 어디에서든 샘몬마을로 귀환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샘몬마을 귀환 주문서는 자파상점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임무 퀘스트 초반 성장이 지금 30레벨 점핑이잖아요. 그 구간 더 빠르고 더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퀘스트가 개편이 됐다고 합니다. 지금 이제 본섭이랑 바이람이랑 이렇게 30레벨 이전의 퀘스트 변경사항, 아키체와 퀘스트 후 파벌 에피소드 선택 구간이 삭제가 됐고, 아키체와 퀘스트 완료 및 캐릭터 점핑 시 카시미르 연합 에피소드가 자동으로 시작이 되고, 30레벨 이후에는 이렇게 변경된 아이들이 있습니다. 되게 간소화됐대요. 가이드도 엄청 많이 나왔었는데 가이드도 많이 간소화됐고 보상은 상승했고 하니까 더 편하게 접근하셔서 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타 시스템, 용해 횟수 추가, 용해로 제작 가능한 찬란한 잿빛 심연석의 제작 횟수가 기존 3회에서 4회로 증가를 했고, 전설 장신구 파편 상자의 제작 횟수 제한이 기존 1번에서 2회로 증가를 했습니다. 결사 던전도 9라운드부터는 트렌치 바이람 렐름이 매칭 대상에 포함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제전, 다양한 이제 상품을 구매할 수 있는 제전이 또 많이 추가가 되는데요. 보시면 청사의 흔적, 이거는 이제 1월 22일 지금 진행되고 있고, 이거 청사의 기운 빼고는 지금 진행되고 있는 거거든요. 기념 마법부여 두 개 똑같은 거네요. <laughs> 복사를 두 번 했네. 복사를 두 번 해서 하나는 지우고. 기념 장비 강화, 정령 소환 이렇게 있고, 신규 제전, 바이람 월드 새로운 물결의 시작 이벤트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벤트 공지도 이렇게 다 있잖아요. 공지사항 남겨드릴게요. 신년 버닝 스탠더 지금 진행 중에 있고, 빛나는 선물 상자, 심연 추방자의 등장. 지금 새로운 데서 시작하시면 전설을 가지고 시작을 할 수 있다고 지금 대대적으로 광고를 하고 있는데, 한 번씩 새로운 프라시아전기 신규 클래스 테스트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PC방 혜택 서비스도 오픈을 했대요. 그래서 퀘스트를 달성하면은 또 뭔가가 잔뜩 있나 봐요. PC방 혜택 보면은 경험치, 심연 경험치 획득량 증가, PC방에서 이용 가능한 전용 청상 탈것, 그리고 1일 의뢰 횟수가 플러스 5, 1일 접속 시간에 따른 보상 제공, 런칭 기념으로 1회 완료할 수 있는 기념 접속 제전, 이렇게. 자세한 내용은 관련 공지를 보라고 하는데, 심연 PC방 전용은 경험치 10%, 심연 경험치 5%인데 프리미엄 PC방은 20%, 10%입니다. 혹시나 PC방에서 게임하실 분들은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상점에 또 신규 상품들 추가가 됐고, 심연의 정수 선택 상자를 주간 2번 500만 골드에 할 수 있습니다. 지금 개선사항으로는 캐릭터 점핑 개선됐고, 파티 시스템도 개선됐고, 제작 시스템도 즉시 제작, 장비를 1회 제작할 수 있는 수량만큼 재료를 제작한 후에도 즉시 제작 버튼이 출력되도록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추가적인 재료를 제작할 때 바로 제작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스 토벌전 메뉴 제거됐고 컨텐츠가 종료가 돼서, 그리고 동조석 사용. 동조석이 자동 사용으로 설정하시면은 0이 되면 자동으로 사용돼요. 지금까지는 이제 수동으로 다 써야 됐었는데 전투 상태에서만 사용이 된다고 하니까 동조석 빵으로 쓰지 마시고 자동 사용 설정하셔서 쓰시고요. 자동 정비 횟수의 표기 형식도 개선됐고, 사냥터에서 몬스터 처치 시 카데나 성표를 획득할 수 있도록 계산이 되고, 지금 여러 개가 지금 <laughs> 되게 많이 개선이 되는데 한 번씩들 읽어보시고요. 오류도 많이 수정됐거든요. 오류도 수정된 내용들 확인하시고 게임 이용하시고요. 지금 쭉 본 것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원래 한 번 가긴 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한 번에 가서 할 수 있는 게, 이게 아닐 때는 이쪽 저쪽 다 돌아다녀야 되고, 대성체는 만약에 적대라도 되면은 이용을 아예 못 하잖아요. 샘문마을도 그럴 수 있는데 거의 근데 그럴 일이 없는 곳이라서 편안한 또 게임 획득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새로운 심연 추방자 많이들 게임 이용하시고 즐거운 프라시아 되시고, 다음에 곧 쿠폰 나오면 쿠폰도 잘 챙겨 드릴게요. 상점 크리에이터 후원 나나샵 111 많은 등록 부탁드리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오늘이 가장 젊은 날, 가장 좋은 날입니다. 늘 평안하시고 행복하세요. 또 뵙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뿅.